안녕. 수학이 가진 창의력의 힘을 소개할 썸이라고 해. 이곳은 창의수학실이야. 이미 우리 생활 가까이 함께하고 있었던 수학의 재미를 직접 눈으로 보고 체험할 수 있는 곳이야. 지금 막대들이 공중에 떠 있는 것 같지 않아? 막대와 줄이 서로서로 밀거나 당겨서 평행을 이루고 있기에 가능한 tensegrity. 이걸 보면 뭔가 생각나지 않아? 그래, 바로 다리. 현수선 아치는 우리 생활에서 강을 건널 수 있는 다리와 밀접한 관련이 있어. 직접 트랙을 설계할 수 있는 재미충만 그래비트랙스. 재미있게 만들기만 해도 논리와 창의력이 up up 된다니까? 이뿐만 아니라 창의수학실은 미래 과학까지 느끼며 창의력을 키울 수 있는 다양하고 재미있는 체험들로 가득, 아주 가득해. 역시 경산수학체험센터에서의 센터는 가장 재미있는 나, 써미와 창의수학실이지.